귀농아재입니다. 오늘 분수를 마지막으로 어, 완성을 하는 날입니다. 아, 어제는 어, 여기다가 바위솔 이렇게 예쁘게 심었습니다. 바위솔을 지금 처음 심어 봤는데 예, 앞으로 어, 바위에다가 여러 군데 지금 어, 심을 예정입니다. 아주 예쁘게 바위솔이 심어져 있죠. 네. 바위솔을 심는 그런 어, 디자인적인 측면도 어, 이 귀농아재가 어, 멋지게 지금 어, 개발을 해서 어, 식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에, 물이 지금 한번 시험 가동을 어, 한번 해보고 어, 잘 돼 있으면은 그대로 하고 안 돼 있으면은 어, 다시 수정을 할 예정입니다. 네, 한번 코드를 한번 연결해 볼까요? 네. 네, 코드가 여기 있습니다. 이게 에, 저기 에, 폭포, 폭포 전용 코드입니다. 어, 꼽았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네. 아, 물이 나옵니다. 물이 나와. <laughs> 이야, 에휴, 그 마력수가 큰 거를 했을 때는 감당이 안 되게 막 뛰쳐나왔는데 지금은 적당히, 아주 적당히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귀농아재가 만든 아주 폭포, 멋진 폭포. 어, 이것도 뭐, 어, 제가 일꾼들 단, 어, 한 명도 투입하지 않고 이 펌프 설치만 좀 하게 했습니다. 어, 나머지 이 돌을 쌓고 식재하고 이런 거는 귀농아재가 백 퍼센트, 어, 백 퍼센트, 어, 식재를 하고 일을 다 마무리 하는데, 어, 요게 한 실질적으로 일한 시간은 하루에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해서, 어, 한 열흘 정도는 한 것 같습니다. 네. 아, 요즘 아침 저녁으로 뜨거워 가지고 낮에 일도 할 수 없고, 어, 그래서 가끔 시간이 날 때, 예, 했는데 한, 음, 십 회 정도, 어, 일을 혼자서 했습니다. 이게, 에, 포크레인 일을 하다 보니까 이게 자칫하면 포크레인이 옆에, 에, 사람들을 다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귀농아재가 혼자서, 어, 계속, 어, 나와서 돌을 맞추고 다시, 에, 세워놓고 다시 운전하고 다시 돌을 다시 놓고 이런 과정을 반복하면서, 어, 한 십 회에 걸쳐서, 어, 나무 식재까지 완성을 하였습니다. 네, 귀농아재가 만든 석가산, 음, 정원 폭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멋져요, 멋져, 멋져.